자, 오늘 귀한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건강한 자존감을 가져라. 이 자존감, 인생에 있어서 이, 이 사람이 살 때 자존감이라고 하는 것이 없어지면, 자존감을 상실하면 아무리 훌륭한 어, 재능이나 환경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활용하지 못하고 실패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찬란한 꿈을 가져라. 꿈과 목표가 어, 인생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줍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라. 제가 말씀할 때마다 항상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긍정적인 사고방식이죠. <laughs> 긍정적인 사고를 가져야 되는데 매사에 난 할 수 없어. I can, I can't, I can't, I cannot. 매사에 난 할 수 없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벌써 이 정신적으로 어, 죽어 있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죽음에 이르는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아무 일도 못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 없는데 하나님의 지혜로 실패를 딛고 일어나서 인생을 창조적이고 성공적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무엇이냐? 교회 다닌 지는 오래됐는데 모태신앙이다. <laughs> 교회 다닌 지 오래되고 봉사도 많이 하고 어, 십일조 생활, 뭐 여러 가지 교회 생활을 통해서 직분도 받고 <laughs> 장로다, 권사다, 뭐 여러 가지 안수집사다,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직책을 받으면서 교회 생활하지만, 예, 당신이 믿고 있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코어, 핵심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설명해 주세요. 그러면 <laughs> 쩔쩔매는 경우가 많죠. 그런 내가 믿는 이 기독교, 기독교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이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이 예, 도대체 뭘 말하는 것이냐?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이제 어떤, 어, 학문적으로 어떤 체계적인 이런, 어, 교육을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신학적으로 그냥 매주, 어, 주일날 예배 참석하고 뭐 헌금 생활하고 봉사하고 이러다 보니까, 어, 그냥 매주마다 들은 말은 많은데 성경 말씀은 암송도 하고 여기저기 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게 하나로 처음부터, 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쫙 이렇게 어떤 체계, 흐름, 체계적인 어떤 그런 이론적인 것이 이렇게 정립이 되어 있는 건 사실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시간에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무엇이냐, 이거 간단하게 이거 가지고 이제 뭐 한 학기 강의를 할 수도 있는 거지만은 이렇게 앉은 자리에서 바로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래야 바로 알아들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여기서 뭐 한 시간, 두 시간, 뭐 열 시간, 한 학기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 이제 다 떠날 테니까 바로 앉은 자리에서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뭐냐, 제가 세 가지로 요약을 해서 간단 명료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기독교 신앙의 핵심에 대해서 평소에 어떤 체계적인 것을, 어, 잘 받아들이지 못하신 분은 아주 간단 명료한 거, 여러분이 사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체계가 잡혀 있지 않다는 거죠. 이 기독교 신앙의 체계를 올바로 잡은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사도 바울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저술한 로마서라든가 갈라디아서 또 옥중서신 이것을 이제 쭉 읽어보면은 이 기독교 신앙에 대한 그런 아주 근본적이고 체계적인 것을 모두 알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걸리겠죠. <laughs> 뭐 읽는다고 또 다 이해되는 것도 아니고. 자, 어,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무엇이냐? 첫 번째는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밭의 준비가 필요하다 하는 거예요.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밭의 준비가 필요하다. 지금 이 첫 번째 에, 말씀에 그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이 있고 마음밭, 그 다음에 준비죠. 이 복음이라는 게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내 마음밭, 마음밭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그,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하다. 그래서 한마디로 성경에서 한마디만 뽑아낸다 그러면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말씀이네요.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나는 죄인이라는 부서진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나 뭐 잘못한 거 없어요. <laughs> 난 양심껏 이 세상을 살았답니다. 나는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움이 한 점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 그런 사람은 여기 해당이 되지 않는 사람이에요. <laughs> 복음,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이 마음밭의 준비가 안 된 사람이죠. 나는 죄인입니다. 이런 부서진 마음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십자가, 두 번째 예수님, 세 번째 믿음이에요. 이 내용을 이제 성경에서 하나만 뽑아서 말씀을 드린다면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믿음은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고 어, 믿음은 그리스도께 소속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약속의 후손이 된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독교 신앙의 핵심 첫 번째 뭐라 그랬어요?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밭의 준비가 필요하다. 두 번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다. 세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부활로서 증거하신 영생의 약속을 믿는 신앙이 필요하다. 여기서 이제 예수님의 부활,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생의 약속, 이렇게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신다. 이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어, 말씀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이제 아주 자세하게, 에, 기록해 놨는데, 말씀은 하나님 자신이다.
다시 말해서 말씀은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로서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값없이 속죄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 살면서 중요한 세 번의 만남을 가지게 되는데, 첫 번째는 자신의 의사와 전혀 무관하게 만나는 운명적인 만남이죠. 부모와 형제와 간의 만남이 있고, 두 번째는 자신의 선택으로 인해서 만나는 결혼이 있습니다. 배우자와의 만남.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은혜인데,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는 구세주 되신 예수님과의 만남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만남 중에서 어떤 것이 제일 중요한가요? 아직까지도 인생 살아가면서 부모 형제에 대한 중요성, 또 자기 가정과 자식에 대한 중요성만을 강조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세 번째 만남이죠. 예수님과의 만남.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 최고의 만남은 예수님과의 만남이다. 그 만남이 우리 인생에 엄청난 결과를 가져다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이 절에 보면은 생애 최고의 만남에 대한 기록들이 있는데, 첫 번째, 전격적인 변화를 수반한다. 만남은 변화를 초래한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이 세례 요한과 그의 제자들 그리고 베드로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그들의 인생에 있어서 엄청난 최고의 경험과 체험을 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만날 때 심경은 어땠을까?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계시에 따라서 메시아의 앞길을 예비하는 선구자의 사명을 수행하고 있었는데, 그 사명을 위해서 모든 특권과 세상적인 영화를 모두 모두 버렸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어보면은 베드로, 야고보, 안드레, 요한 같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그 즉시 바로 자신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데, 예수님과의 만남이 인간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버리게 하는 최고의 만남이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인생 살면서 부모하고의 운명적인 만남, 또 가정을 이루면서 배우자와의 만남을 가졌는데, 에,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과의 만남, 은혜, 은혜로운 만남, 신앙적인 만남을 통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변화, 변화 있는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창세기 삼십이 장에 보면은 야곱에게 있어서 하나님과의 만남은 인간적인 혈기와 야심이 부서지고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배우는 아주 귀한 체험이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 예수님과 진정한 만남을 통해서 어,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방법을 배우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해나가야 되겠습니다. 만남이 가져다주는 결과는 무엇이냐? 두 번째, 더욱 깊은 교제로 나아가게 한다. 커뮤니케이션이죠. 교제, 교제를 한다는 것인데, 우리 인생살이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회생활도 보면은 어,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되면 변화가 되죠. 연인 사이에서도 어, 그 사람을 만나면서 변화, 생활의 변화가 이루어지는데, 두 번째는 대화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연인끼리 대화를 하지 않으면은 어, 그 사랑은 식어지고 깨어지게 되는, 되는데, 사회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사회생활도 자기 혼자 나홀로 나만 그냥 혼자서 어, 잘난 체 하면서 내 능력만 가지고 일을 한다. 그러면 이 어, 직장 동료라든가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의 이 커뮤니케이션, 협력 관계가 어, 깨짐으로써 리더십을 발휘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 간의 이 만남은 그 횟수가 증가하면서 자연스럽게 사랑과 믿음과 신뢰가 점점점 더 커집니다. 어, 예수님과의 만남도 깊은 교제가 있을 때 큰 은혜와 풍성한 복이 넘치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사를 살펴보면은 이 기독교 역사는 그리스도와 항상 깊은 교제를 가지고 힘써 행하던 소수의 사람들에 의해서 유지되어 왔구나, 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면서 예수님과의 생애 최고의 만남을 가져야 되는데, 이 만남이 가져다주는 결과가 뭐라 그랬어요? 첫 번째는 전격적인 변화를 수반한다. 두 번째는 더욱 깊은 교제로 나아가게 한다. 세 번째는 증거자의 삶을 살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사십이 절에 보면 이제 안드레가 나오는데, 예수님을 만난 이 안드레가 그 기쁨을 가슴속에 묻어둘 수가 없었고, 그 타오르는 감격을 바로 그 자신의 형제인 베드로에게 달려가서 증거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데리고 예수님께 가서 어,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합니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예수님을 만남으로 생애 에, 최고의 체험을 한 자만이 가지, 가질 수 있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시크릿이다라는 거예요. 비밀이다. 여러분들 어때요? 인생 살아가면서 어떤 좋은 게 생겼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메시지를 들었다.
그, 그저 그런가 보다. 뭐 어저께 했던 말 또 하나 보다. 이렇게 들으세요? 아니면 어떤 감동이 있어서 야, 정말 믿음 안에서 이렇게 새롭게 돼야 되겠구나. 자꾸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겠구나. 내 주변에 힘들고 어렵게 생활하면서 기도 제목을 갖고 있는 친구에게 이 메시지를 전해야 되겠구나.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주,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듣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다. 아무런 변동이 없다. 마음의 감동이 없다. 이런 사람은 큰일이야, 큰일. <laughs> 죽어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몸은 이렇게 살아있는데 꼬집어, 한번 꼬집어 보세요. <laughs> 살았죠? 아프면 살아있는 건데. 이 육체는 살아있는데 아직까지 멀쩡한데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외출도 하고. 근데 영이 죽었단 말이에요, 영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생명의 부요함을 진실로 체험한 사람은 그 감격, 그 감격을 내 주변에 있는 사람과 나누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증거자의 삶이에요. 가끔가다 이제 교회 생활하다 보면 이제 어, 전도주간이라고 그래서 어, 전도하러 나갑니다. 뭐 노방전도하러 나갑니다. 그러면 막 도망치기에 바쁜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전도는 이 체질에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러기도 하고 전도하는 걸 부끄러워하기도 하고 주일날 예배는 꼭 참석하겠습니다. 그런데 전도는 조금 어, 미뤄주세요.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전도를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감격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감격. 예수님 안에 있는 이 생명의 부요함을 정말로 체험했다 그러면은 그 감격이 오는 건데 그 감격을 나누는 것이 증거자의 삶이다 하는 거예요. 전도자의 삶이다. 그러니까 저 사람이 교회 다닌 지는 오래됐는데 뭐 모태신앙이라고 떠들고 다니는데 교회에서 직분자라고 그러는데 장로고 권사고 뭐 안수집사고 직분자라고 그러는데 저 사람이 과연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그 사람의 믿음이 진짜냐 가짜냐? 간단해요. 뭘로 알 수 있느냐? 저 사람이 전도자의 삶을 살고 있느냐? 증거자의 삶을 살고 있느냐? 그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전도자의 삶을 살고 계시나요? <laughs> 말씀대로 살, 살면서 전도자의 삶을 사는가? 전도자의 삶을 사는 거와 관계가 없다. 그럼 여러분 믿음은 가짜고 여러분의 영은 죽어 있는 거예요. 이 메시지를 들으시면서 가슴을 치셔야 돼. 이렇게 탁탁. <laughs> 아이쿠, 내 영혼이요, 내 영혼이요. 내가 죽었구나. 영적으로 내가 죽었구나. 할렐루야. 지금 이 순간 무릎을 꿇고 기도하시면서 성령 충만을 사모하시고 자꾸 말씀을 들으셔야 된단 말이에요. 자꾸 말씀을 들으시고 자꾸 입을 열어서 어, 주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증거자의 삶을 살고 전도자의 삶을 살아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내 주변에, 내 이웃에, 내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이 복음 전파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 그럼 그 사람을 도와야 된단 말이야. 어떤 사람은 그런 사람도 있어요. 기도로만 도와드리, 기도로만 도와드릴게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 말의 근거는 뭐냐면 물질로는 도와드릴 수 없으니까 일체 그런 말은 하지 마세요. <laughs> 어, 그런 말이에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않으면, 여호와를 선포하지 않으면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견딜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한 예레미야의 심정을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이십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아멘. 좋은 교육 받고 앞길이 환하게 출세길이 열려있는 사람이 갑자기 아프리카 미개한 지역으로 목숨을 걸고 선교하러 떠난다. 왜 그럴까요? 정신이 나가서 그런가요? <laughs> 생애 최고의 만남을 가진 사람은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땅끝까지 이르러 땅끝까지 이르러 구세주 되신 예수님을 증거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런 기쁨의 감격에서 우러나오는 그 열정이 있나요? 신앙적인 열정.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인생 최고의 기쁨을 간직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또 세상살이가, 세상살이가 아무리 바쁘, 바쁘다 그래도, 어, 나에게 염려, 근심, 근심 걱정이 많다고 해도 예수님과 더욱더 깊은 교제를 갖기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로만, 어, 신앙생활 할 게 아니라 생애 최고의 만남을 통해서, 어, 예수님과의 생애 최고의 만남을 통해서 활화산처럼 불타오르는 이 뜨거운 가슴을 안고 이 부패하고 썩어져가는 이 세상을 향해서, 어, 나, 달려가야 된다. 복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밝은 빛과 사랑을 전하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